단항식의 곱셈은 모두 싹 다 곱하면 돼요. 그냥 싹 다 곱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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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곱한다. 싹 다 곱한다. 뭐 이렇게 길다랗게 썼어요. 싹 다 곱한다. 5, 2, 10, X 하나, Y 하나 데려가면 된다고요. 싹 다 곱한다. 6, 3, 18, A 몇 개? 9개. 끝. 됐죠? 곱하기는 뭐예요? 그 개수의 문자는 덧셈이랑 똑같은 거니까 숫자들만 주의하면 되겠지. 자, 4, 3, 12, X 몇 개? 저기 한 개 있는 거예요. 생략됐지만. 자, 2에다 하나 더하니까 3개, Y 한 개. 자, 찍찍. 약분해 2. 그러면 2고 A가 2개, B가 몇 개? 4개 있다. 이 얘기인 거죠. 됐나요? 아, B가 하나 사라지는구나. 스톱. 자, 요거 유념하셔야 돼. 요거. 선생님처럼 실수를 합니다. 자, 어떻게 되냐? 4A 2개 B 곱하기 2분의 B가 3개 요렇게 되는 거야. 얘 위에 있는 애들이에요. 옆에 갖다 붙여놓지 하지만 위에 있는 애들이에요. 자, 그러면 얘는 약분되고, 자, A가 2개, B가 하나 살아있죠? 4개야 이 얘기인 거예요. 2 어디 갔니? 그치? 이렇게 된다 이 얘기입니다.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5번, 6번. 자, 요것도 선생님 유념하자. 9x2 곱하기 3분의 x제곱 y5 이렇게 된 애들인 거야. 자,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러면 얘는 얘랑 얘랑 약분돼서 3 되고, 얘는 다 같은 세트죠? 세트니까 뭐란 얘기인 거예요? 3, x가 4개, y가 5개야 이 얘기인 거지. 자, 그 다음에 6번은요. 자, 얘는 위에 있는 거였지. 8분의 3a가 2개 b 곱하기 2ab가 5야 이 얘기인 거예요. 그러면 요거는 같은 편이잖아. 이렇게 찍찍 공격! 밑에 편은 없어. 그럼 어떻게 된다? 자, 4분의 3에 a가 몇 개? 여기 하나 더 있었죠? 3개, b가 몇 개? 6개야 이 얘기인 거죠. 됐나요? 이거 위에다 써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. 얘는 위에 있는 거니까 아까 얘기한 거 똑같죠? 얘는 둘이 똑같은 답이에요. 이걸로 써도 되고 이걸로 쓰셔도 됩니다.
자, 그 다음에 7번. 4, 3, 12, 마이너스 12x 1개, y 1개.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지니까 부호가 마마 뿔 플러스 7, 5, 35, a 1개, b 1개. 이 얘기인 거죠. 자, 그 다음에 1이 숨어져 있는 거지. 앞에 생략된 거죠. 5, 1은 5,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5, x 1개, y 몇 개요? 4개요. 이 얘기인 거죠. 자, 그 다음에 얘는 자, 선생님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. 쓴다고 누가 뭐라고 안 그러니까 헷갈리면 쓰세요. 찍찍 2 위에는 그럼 2가 되고요. A는 4개, B는 2개야 이 얘기인 거죠. 그 다음에 자, 11번, 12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마 플러스고요. 4분의 3x 2개 곱하기 2x 세제곱 y 플러스니까 선생님 그냥 부호 생략한 거예요. 찍찍 2 밑에는 2분의 3의 x가 3개, y가 1개야 이 얘기인 거죠. 자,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로 12번도 자, 마이너스 5ab 곱하기 10분의 ab의 4개 마이너스 홀수개니까 마이너스 가져갈 거고요. 찍찍 2 그러면 2분의 a 몇 개요? 2개, b 몇 개요? 5개야 이 얘기인 거죠. 그 다음에 13번. 자, 수가 좀 많긴 하지만 이것도 가능해요. 자, 마이너스가 홀수개니까 마이너스 달고 갈 거고요. 선생님 조금 한 세트를 좀 가져갈게. 밑에는 6밖에 없네. 자, 12x 세제곱 y 2제곱 곱하기 x제곱 곱하기 xy제곱. 마이너스는 어차피 부호 띈 거예요. 마이너스 가져왔으니까. 자, 약분할래? 찍찍 2. 밑에는 전멸이네. 마이너스 2에 x가 3개, 2개, 1개, 6개, y가 2개, 2개, 4개. 얘기인 거죠.